충전식 카드형 온누리상품권이 출시했습니다. 충전식 카드형 온누리상품권이란 무엇일까요? 소비자가 보유하고 있는 카드를 앱에 등록하여 충전 후 실물카드 결제 방식으로 사용하는 신규 온누리 상품권입니다. 카드형 온누리상품권 앱만의 장점으로는 별도의 카드 발급 필요 없이 고객이 이미 보유하고 있는 카드로 등록하여 카드 결제 방식과 동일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삼성페이나 카드사 앱 결제까지 가능해졌습니다. 상품권 할인 혜택과 더불어 카드 사용 실적이 반영됩니다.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두 가지 혜택이 더 있기 때문인데요. 온누리 상품권 구매 할인입니다. 특별 할인 판매 10%, 최대 1인 100만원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전통시장 소득공제를 최대 40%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 앱 사용법을 알아볼까요? 사용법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온누리상품권 앱 다운로드를 한 후 사용카드를 등록하고 사용금액 충전 후 본인 카드로 결제하면 됩니다. 그럼 앱을 설치 후 카드 등록부터 해보겠습니다. 카드를 등록합니다. 7개 카드사 중에 선택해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9월 30일까지 각 은행마다 다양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 확인하시고 카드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계좌를 연결합니다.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하려면 은행을 선택하고 계좌를 연결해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본인 명의 계좌만 등록할 수 있습니다. ARS 인증을 하시면 계좌 등록이 완료됩니다. 이제 상품권 구매하시면 자동 충전됩니다. 메인 화면에서 충전을 클릭합니다. 충전 금액을 선택하여 결제 계좌 선택 후 인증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충전이 완료됩니다. 사용은 등록된 카드로 결제하면 충전된 금액 먼저 자동 결제됩니다. 사용처 확인 방법은 가맹점포 내에 부착되어 있는 스티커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상품 판매 종류별로 스티커가 다르니 꼭 확인해야 합니다. 온누리상품권 앱에서 가맹점포 찾기를 통해 확인하시면 됩니다. PC에서 검색할 때에는 상품권 종류별로 가맹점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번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은 본인 카드로 바로 결제할 수 있고 카드 실적에 반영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가맹점 확보가 부족한 상황이고 앱의 기능 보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온누리 상품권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온누리 상품권의 종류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종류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지류상품권, 종이로 된 일반적인 상품권입니다. 상품권 금액의 60% 이상 사용 시 현금으로 잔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자상품권, 카드 형태로 선불카드처럼 충전해서 사용하는 상품권입니다. 모바일 상품권, 제로페이 앱에서 구매하여 사용하는 상품권입니다. 구매 한도와 할인율이 가장 높습니다. 카드형 상품권, 온누리상품권 앱에서 구매하여 카드로 결제하면 됩니다. 온누리상품권 할인 혜택은 지류상품권은 5%, 전자상품권도 5%, 모바일상품권 10%, 카드형 상품권 10%입니다.
온누리상품권 구매 한도는 지류상품권, 전자상품권은 월 50만원, 모바일상품권 월 100만원, 카드형 상품권 월 100만원입니다. 상품권 종류별 장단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류상품권은 가맹점이 많고 상품권으로 선물이 가능해서 많은 회사에서 명절 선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할인율과 구매 한도가 앱 상품권보다 낮습니다. 전자상품권의 장점은 가맹점이 많고 카드 결제 구매 방식이 편리합니다. 그러나 할인율과 구매 한도가 낮고 은행에 직접 방문해서 충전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모바일 상품권 앱 장점은 제로페이 등 지역 화폐 앱과 같은 앱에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할인율과 구매 가능 한도가 높습니다. 단점으로는 결제할 때마다 금액을 입력해야 하고 판매자에게 확인시켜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또한 지류상품권 가맹점만큼은 확보되지 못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카드형 상품권 앱의 장점 역시 할인율과 구매 가능 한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카드 결제 방식이라 편하게 결제 가능합니다. 가장 눈에 들어오는 장점은 사용 금액이 카드 실적에 포함된다는 점입니다. 단점으로는 가맹점 확보가 아직 부족하고 앱의 기능이 아직 초기 버전이라서 빠른 업그레이드가 필요해 보입니다. 온누리 상품권은 2009년 처음 종이 형태의 온누리 상품권으로 시작돼 2019년 QR 방식의 모바일 상품권이 출시됐고 이제 앱을 활용한 새로운 카드 상품권을 출시해 소비자의 접근성과 선택권이 보다 넓어지게 됐습니다. 카드 상품권은 소비자의 소비 유형 및 결제 수단 변화에 따른 전통시장의 디지털 전환의 일환으로 기획됐다고 합니다. 폭등하는 물가 속 소비자는 조금이라도 아낄 수 있는 기회를 얻고 20, 30대도 찾는 시장을 만들어 시장 상인들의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